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예슬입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의 부인 김건희 씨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에 연루돼 경찰 내사를 받았다는 언론 보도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에 대해 경찰은 김 씨는 내사 대상자가 아니었다라고 밝혔습니다. 경찰청 관계자는 십칠 일 당시 제보를 받아 권오수 도이치모터스 회장에 대한 내사는 진행했지만 김 씨는 내사 대상이 아니었고 접촉한 적도 없다라고 밝혔습니다. 경찰청에 따르면 경찰은 지난 이천십삼 년 도이치모터스 주식 관련 시세 조종 정황이 있다는 취지의 의혹 첩보를 입수하여 경위 파악을 위해 자료 수집에 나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나 제보자가 진술을 거부하고 금융감독원 측에서 협조가 이루어지지 않아 내사가 중지됐다고 전했습니다. 앞서 오늘 뉴스타파는 이천십삼 년 당시 경찰 내사보고서를 인용해서 권 회장이 이천십 년에서 이천십일 년 주식시장에서 선수로 활동하던 이모 씨와 공모해 도이치모터스 주가를 조작했다는 의혹에 대해 경찰이 내사를 진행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주가 상승 과정에서 차익을 본 주주 가운데 하나로 윤 총장의 부인 김 씨를 지목하여 보도했습니다. 지금까지 김예슬이었습니다.